할렐루야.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인자하시고 은혜가 크셔서 저희들이 가늠할 수 없고 측량할 수 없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백성된 이 자리 이 위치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은혜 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 저희들이 하루를 보내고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리고 이 평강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세상은 혼란하고 또 고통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불안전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. 올 한 해는 아버지 하나님 이 지구 땅에 얼마나 많은 폭풍과 얼마나 많은 아버지 폭우가 내려서 수많은 사람들이 홍수와 또 강력한 태풍으로 말미암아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었는지 모릅니다. 많은 아버지의 지구 땅에서 불이 났고 또 많은 곳에서는 홍수가 났고 강력한 지진으로 말미암아서 수만 수십만의 사람들이 그 죽음의 지경에 이르렀습니다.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, 정치, 경제, 문화, 사회, 이 나라 아버지뿐만 아니라 온 세계는 혼란한 가운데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아버지 하나님 기록적으로 고통스러운 이천이십삼 년을 보내면서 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 그래도 감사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위치고 입장이고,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산자와 죽은 자로 갈라지는 이 땅에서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생명 주신 그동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그 상황을 넘어서는 믿음으로, 어떠한 형편에서 그 형편을 넘어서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의 본분대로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오늘 하나님 아버지, 감사와 찬송으로 하루가를 마무리하며 하나님 은혜 가운데 평강을 누리고 안전하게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, 내일은 추석입니다. 이 한가위를 저희들에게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나라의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도 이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또 아버지 하나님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드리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, 믿음 없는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나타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가 온전히 살아계신 분인 것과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환경과 역경을 이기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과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고 찬송할 때 세상을 이기는 행복이 돌아온다는 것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역사가 나타나도록 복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, 이 나라의 민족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조상들이 금, 굶주림과 또 여러 가지 가난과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환경과 환난 가운데서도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하여 눈물을 뿌려가며 기도했던 것을 기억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나라에 복을 주셔서 지금은 세계적으로도 아버지 하나님 어, 많은 아버지의 경제 발전을 이루고 또 문화의 발전을 이루고 또 아버지의 정치적인 발전을 이룬 나라가 되었습니다. 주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드립니다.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, 이 한가위를 보내면서 이 민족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복을 주시고 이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의 정의와 이 나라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또 아버지 하나님이 거대한 강물이 흘러감처럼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을 흘러 적실 수 있도록 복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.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, 또 저희들에게 부모와 자녀들과 손자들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을 누리게 해주신 하루를 감사합니다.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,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찬송을 드립니다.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찬송 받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아멘. 하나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